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요 앞에 안이비설신 있지, 육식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게 칠식, 팔식이 뭐야? 칠식이 뭐라고 그래? 잠재의식을 뭐라고 그래?
니방아식, 아레아식 그렇죠.
아, 이게 무슨, 뭐, 이게 뭐, 이게 말라야식이야?
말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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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방아,
꼭 알아놔요. 말라야, 이 말라야식을 굉장히 말라야식이 중요해. 응? 응. 그래서 이 말라야식을 꼭 알아놔요. 말. 미자가 아니야, 미자가 아니고, 이게 위에가 좀 길어, 이게 길고, 위에 짧고, 응? 응. <laughs> 말라야식.
말라야.
응. 이 말라야식이 있고 또 아레아식이 있지, 아레아. 응? 아레아식.
아레아식
구식도 있잖아요.
응?
구식 심황 진여의 도라고 구식.
아, 그러니까 구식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세계는 아레아식까지 있어요.
그러면 저기 있잖아요.
응.
의정불이라는 법칙이 있잖아요.
응.
의정불이.
응.
예, 환경과 이제 마음을 얘기하는데 마음이 밝음에 따라 이제 환경도 깨끗해진다 그러는데 그러면 그거하고 같네요. 그러면 예.
그렇지. 마음이,
마음이 밝아야 환경도 밝아진다고.
그것도 마음의 원인이 이제 마음에서 시작돼가지고 그게 일어나는 거야.
예.
그게 다르지 않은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불이가, 이 의정불이, 이 불이가 뭘 뜻합니까? 불이가 뭐예요?
같다는 거예요.
에?
불이 아니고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지 않다. 두 개가 아니다.
불이 아니고 뭐예요?
하나도.
꼭 잘 봐요, 요거.
예.
여러분들은 불교가 불이법이거든. 불교가 이 불이법인데, 이것이 무슨 뜻이요?
같이 아니고 하나다라는 뜻이요.
어? 하나다는 뜻이 아니다, 이 말이야.
하나라 아니라고.
예. 박 회장님하고 내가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다르다. 다르다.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하나는 아니야.
예.
근데 그걸 하나로 하려고 하면 뭐가 돼? 공산주의 무슨 독재야. 전체주의가 돼요. 그거는 독재성을 띠는 거야. 그래서 불교는 둘이 아니면 이게 하나인 줄 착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착각해요. 색불 하면은 색불
색심불, 색심불.
이공 이래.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또 공불 이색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이거를 둘이 아닌 걸로 보는 거야. 안 돼요. 색은 색이고 공은 공이다 소리야. 단 엄격히 따지면 다른 것은 아니다. 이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색은 색이고 공은 공인데 그 내용면에 있어서는 엄격히 같을 수 있다 이 말이지, 하나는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불이라는 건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둘의 고유성을 인정해 주는 거야. 둘의. 그래서 이걸 하나로 만들려고 하지 마라 이 소리야. 그러면 남편 중에 아내 중에 둘이를 불이법을 적용해야 되는데 이러면 그걸 일심동체다 이래가지고 싸움이 붙는 거야. 당신 마음이 왜 내 마음하고 달라 이런다니까. 이게 뭐야?
맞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내 마음은 아내 마음이 있는 거고, 이 사람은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고 이 사람은 안 다니는 걸 좋아해. 그럼 그거는 그대로 있는 거야. 근데 이걸 부부 일심동체인데 내가 안 간다는데 왜 당신 여행 가자고 그래? 뭐 이러면 이거 되겠어요? 하나가 아니야. 그래서 불이법은 같으나 하나는 되지 말아야 돼. <laughs> 하나를 주장하면 싸움이 붙어요. 그러니까 의견 일치를 이루려고 하면 안 돼, 부부가. 당신 의견은 그래? 그래. 나도 그거 존경해. 내 의견은 이래. 그래, 그래요. 근데 이걸 우리가 뭐 일치를 이루자. 이럴 때는 집을 팔거나 살거나, 이럴 때는 서로 협의해서 그래, 그렇게 합시다. 이러지만 고유한 의견은 분리시켜 있어. 언제나. 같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이 뭐가 없냐면 재미가 없어. 뭐 그래 전체가 하나다 이게 아니고 불이는 같을 수 있으나 둘은 아니되 하나는 하나가 될 수 없는 것. 이걸 불이법이야. 그게 불교가 그래요. 그래서 중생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인정하는데 다 부처지. 이거 전체가 다 하나의 부처가 아니야. 각자가 부처야. <laughs> 근데 이름이 관세음보살이고 이거는 미륵부처고 이거 다 달라요. 그리고 모든 부처가 하나다. 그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를 잘 이해해야 된다. 불이에 대해서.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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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